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좀 빨리 왔어요. 최대한 빨리 왔고요. 야근하고 퇴근하고 밥 먹기 전에 일상 라디오 얼른 찍고 밥을 먹으러 가려고 최대한 빠르게 왔습니다. 자, 오늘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알림 소식은 첫 번째로는 쿠키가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요거 미애의 파스텔 플라워, 차돌과 꿈의 놀이공원, 아크리의 둥실둥실 드림, 그리고 요게 요렇게 복원이 되었고요. 그리고 새로운 동물들이 추가가 되었다고 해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보여드리고요. 고마움을 전하자 이천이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조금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그러면 여러분, 지금 제 오두막에 동물 친구들이 와 있잖아요. 이거 빠르게 여러분들이랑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낮에, 낮에 저게 뭐지? 이제 일을 하면서 갤러리 쪽에는 미리 올려놨거든요. 미리 올려놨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동물들 말풍선부터 우선 다 없애주고 진행을 해볼게요. 아, 과자를 다 썼어요, 여러분. 과자를 다 썼고요. <laughs> 과자를 다 썼고요. 금 과자가 지금 남아있는데, 아, 한동안 좀 열심히 과자를 다시 좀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아까 전에 깜빡한 소식이 있는데, 요거 아까 전에 보이는 거 있죠? 저게 오 주년 기념 폭죽 아이템이거든요. 저게 아마 모, 모두에게 주는 선물 같은데 저것도 여러분들이랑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가 좀 기대한 게 있었죠. 바로 나비 보벤다우 노래인데 생각보다 되게 귀엽게 나왔거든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 그치, 요렇게 되어 있고, 어, 우선은 동물 친구들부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오늘은 총 여섯 마리가 나왔고요. 베리, 티본, 호냥이, 범호, 델리, 빌리라고 하는 총 여섯 마리의 동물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뭐 성격은 다행히도, 성격은 다행히도 골고루 다 나온 것 같고요. 네, 진짜 뭐 빌리가 올드가 좀 겹치긴 하지만 생각보다 네, 이렇게 골고루 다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요게 빌리가 지금 들고 있는 게 아마 오 주년이고 모두에게 주는 선물로 되어 있고요. 폭죽을 이렇게 좀 터트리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오 주년이면은 이게 미리 보기에서는 네, 네 마리가 이렇게 펑 하고 터트리는 걸로 되어 있는데 지금 저거는 한 마리만 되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마리만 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 애매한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저게 폭죽이 모두에게 주는 선물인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한참 내려가야 돼요. 아우 진짜. 그치, 모두를 위한 선물이라고. 그치, 이거에 보면은 바구니에 담긴 폭죽, 바구니에 담긴 축하 폭죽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저는 이게 다 없어요. 아쉽게도 저는 이게 다 없고, 아무튼 그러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신 게 바로 이거죠. 네, 바로 케이케이의 나비 보면 나오라고 하는 노래인데, 요게 빌리라고 하는 친구의 우정 아이템으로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베, 빌리가 아니고 베리네요. 벨, 베리라고 하는 친구의 요게 우정 아이템으로 요 마, 마카롱 턴테이블이라고 합니다. 마카롱 턴테이블이고요. 요것도 빌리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쿠키 아이템 중에 사성짜리 주크박스 아이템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랑 별개로, 그러니까 그거랑 겹치는 노래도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거랑 별개로 새롭게 추가된 노래도 있는 것 같고, 저거는 자세한 정보가 있다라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친구의 이름은 티본이죠. 티본 맞나? 그치, 티본이라고 하는 친구고, 요 친구는 요 가스레인지 버너입니다. 아까 전에 여러분들 잠깐, 잠깐 보셨겠지만 동물 친구가 요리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아쉽게도 플레이어인 저는 요걸로 요리를 딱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쉽게도 할 수 없는 것 같고, 이쯤 되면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궁금해 하실 게 있으실 것 같으세요. 이거랑 혹시 칠칠 못할 요 싱크대랑 잘 맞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신데, 네, 아쉽게도 뒷면도 그렇고 옆면도 그렇고 앞면도 그렇고 딱 맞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좀 궁금하긴 한데 이 싱크대도 상호작용이 딱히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다시피 동물 친구가 그냥 이렇게 요리를 하는 요런 제스처만 있고 따로 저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친구 훈양이 <laughs> 너무 귀여운 것 같아. 훈양이라고 하는 고양이 친구고요. 고양이 친구고 연인이 주는 건 사과. 그 요 친구의 상호 요 우정 아이템은 해골입니다. 요거 생-, 생각보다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으세요. 나는 근데 이게 너무 소름인 게, 여러분, 이게 인간형 해골이라서 나는 진짜 소름 돋는 것 같아. 이게 동물 친구잖아요. 동물 친구인데 인간형으로 지금 이렇게 해골이 있어가지고 난 이게 너무 소름 돋는 것 같아. 이거. 이거 진짜 <laughs> 진짜 소름 돋는 것 같아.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요 원숭이 친구는 델리라고 하는 친구고요. 인도 커리 음식입니다. 요거는 그냥 딱히 상호작용은 동물 친구가 이제 먹을 거예요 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제가 따로 상호작용은 되어 있진 않고 그냥 요렇게 인도, 인도 커리? 그러니까 인도 카레라고 하죠. 인도 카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친구 호랑이의 이름은 범호이고요. 이게 높이뛰기 그거거든요. 근데 동물 상호작용 보면은 동물 친구들이 잠을 잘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앉아 있을 거예요 라고 되어 있, 있더라고요. 이게 뭔가 이렇게, 그치, 이렇게 뭔가 점프를 하는 듯한 그런 상호작용은 없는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네, 아쉽게도 저게 뭔가를 이렇게 점프를 하는 듯한 상호작용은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동물 우정 아이템 리뷰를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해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토용 아이템을 다, 다 모았거든요. 다 모았는데 요거 개인적으로 노래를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어, 무과금 테마로 한번 연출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지금 묘나리 열심히 줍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이 주년 때랑 똑같아가지고, 이게 이 주년 때랑 똑같아가지고 아마 노래는 별다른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알고 있으세요? 오늘이 바로 포켓캠프 오 주년이라고 합니다. 그, 그게 무슨 말이냐? 포켓캠프 캠핑장이 열린 지 오 주년이 되는 날이에요. 저도 이걸 몰랐거든요. 근데 아침에 타마한테 말을 걸다 보니까, 타마한테 말을 걸다 보니까 타마가 날미야 오늘은 캠핑장이 문 여는 날이야 라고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요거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보실게요. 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요렇게 이벤트가 진행됐다라고 하고요. 개인적으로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이벤트 아이템은 제가 많이 사지 못한 아이템들입니다. 여기에 이제 해바라기 아이템도 포함이 된 거고요. 왜냐면 전 이때 게임을 안 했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아마 이천십구, 이천십구 년 때부터 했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마 이때쯤부터 제가 진행을 좀 열심히 했었던 것 같고, 요거 백합 예식장도 세트가 다 있죠. 야, 이게 감회가 새롭네요, 여러분. 그리고 요거 모노 크리스마스는 아직 없고요, 저한테. 요거 오성 얼마 전에 제가 뽑았죠. 자, 이십, 그러니까 이천 년대로 돌아옵니다. 이십, 이천이십 년대로 돌아와서 아마 이때부터 게임을 좀 저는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때는 현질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이때부터 이벤트를 좀 열심히 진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벤트 아이템이 다 있는 게 눈에 보이네요. 그리고 차돌이 쿠키. 네, 뭐 이천이십일 년부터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게 된 거인데, 요게 이천이십일 년, 이, 아까 전에 방금 보셨잖아요. 미로 테마. 그때부터 진짜 열심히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리고 이 아이템, 초밥 아이템이 진짜 갓템이죠, 진짜. 그리고 요렇게 여름 테마까지 쭉 진행을 했었다라고 하네요. 지금 보면은 요 아까 보이시는 시장마을 테마, 요 판타지 테마가 진짜 대박이었던 것, 대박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아무도 안 했던 저 찰리와 초콜릿 공장 테마를 제가 만들었고요. 봄을 지나서 요 화장품 가게 브리티니 쿠키죠. 그리고 유리 구슬인가? 유리 요게 테마, 그리고 수국 이벤트, 그리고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았던 저 대나무 이벤트까지, 그리고 얼마 전에 진행을 했었던 보름달, 그리고, 그리고 지금 나와있는 베어드 쿠키죠. 베어드 쿠키 맞나? 베어드 쿠키 아닌데? 자, 이렇게 해서 포켓캠프 오 주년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거 다시 보니까 감회가 생각보다 새로운데요. 이게 여러분 지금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글로 번역하자면은 포켓캠프가 출시를 하고 약 이천 개의 의상이 출시를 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약 사천 개의 가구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잠깐 체크를 해보자면은 웬만한 거는 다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있는 아이템 오래해서 그렇긴 한데 진짜 웬만한 아이템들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뭐 그동안 그러니까 저도 좀 열심히 현질을 했고, 어떻게 보면은 저도 열심히 현질을 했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마 이 정도의 가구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오늘은 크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거나 뭔가 저게 할 건 없긴 하지만은 어제 제가 어제 여러분 제가 그 이제 패러디 영상을 많이 올렸잖아요. 그거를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로스트아크 소양님의 요 테마입니다. 요게 Sweet Dream My Dear이라고 하는, 영어 발음이 좀 이상해도 이해해주세요. 아무튼 요 노래의 요 뮤직비디오를 한번 패러디를 해봤고요. 나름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이게 솔직히 잘 하려면은 지금 위에 있는 거 배경 따로, 밑에 있는 거 배경 따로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하나로 전부 다 통일해서 그냥 요렇게 한번 패러디를 해봤고요. 이게 솔직히 저 오페라 저 벽, 벽지가 나왔을 때부터 꼭 해보고 싶었어요. 진짜 한 번쯤 꼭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렇게 한번 패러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제 제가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패러디를 또 한 게 있죠. 그게 뭐냐 여러분, 요겁니다. 이게 브라운 아이즈 걸즈의 원더우먼이라고 하는 노래 뮤직비디오인데 이걸 예전부터 한번 패러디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제가 진짜 예전부터 한번 패러디를 해보고 싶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가구도 가구고 생각보다 어려운데 이게 여러분 근데 되게 웃긴 게 있어요. 이거는 되게 딱 심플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가인분 나오신 건 나름 열심히 했거든요. 뒤에 꽃도 많이 배치하고. 근데 여기서 제, 제아분이신가요? 아무튼 여기서부터 아이템이 없고 점점 귀찮아집니다. <laughs> 그래서 되게 대충대충 배치를 해요. 되게 대, 되게, 되게 대충대충 배치를 해가지고 일단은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나름 깨알 포인트가 요 웨딩드레스 있잖아요. 요 캐릭터가 전부 다, 전부 다 남자 캐릭터입니다. 포켓 오래 하시는 분들은 아마 알고 계실 건데 여자 캐릭터는 이렇게 위로 눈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속눈썹이 올라가 있는데 남자 캐릭터는 없어요. 일부러 의도한 거고요. 뮤직비디오랑 좀 최대한 좀 똑같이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한번 패러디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거 패러디 한 것도 소개를 일단은 해드렸고요. 어, 그리고 나서는 크게 여러분들한테 더 보여드릴 만한 소식은 없는 것 같아요. 내일 이벤트 복원 아이템이 좀 많이 돼요. 미로 정원이랑 다육이랑 테라리움, 파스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낯선 고양이 세트 복원인데 이거 아마 커피콩 가는 거 두 개밖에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엔티클, 그리고 컬러풀 멜로디가 복원이 됩니다. 아마 내일 쭉 복원이 되고 사실상 내일 이렇게 복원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십일월 달 마지막 복원 아이템 같거든요. 그리고 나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는 게 이제 미첼 쿠키죠. 이게 미첼이랑 상, 산 정상인데 저는 어쨌든 아 이게 자꾸 뒤로 가게 되네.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게 요거예요. 이거 의상 컬렉션. 이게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좀 기대가 돼가지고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좀 천천히 가려고요. 뭐 아무도 안 믿으실 거긴 한데 <laughs> 이제는 좀 천천히 좀 포캠을 좀 즐겨보려고 해요. 어, 포캠을 좀 천천히 즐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크릴은 제가 all clear는 아니고요. 요렇게 오성이, 그러니까 딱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있습니다. 진짜 딱 필요한 것만 요렇게 있고, 차돌 쿠키는 싹 다 all clear예요. 이게 지금 펜스가 열 개가 있잖아요. 당시에 이거를 뽑을 때, 아, 열 개 저거 어디, 저거 어디에다 쓰지 했는데 지금 상당히 잘 쓰고 있습니다. 저 펜스를 생각보다 되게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부캐의 아이돌 스테이지도 복원이 되었습니다. 요거는 오성만 없어요. 여기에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저는 좀 정가를 치고 싶은 게 요거거든요. 아이돌 체어. 저게 생각보다 범용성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패치의 패치워크 베어인데 이것도 눈물의 쿠키죠. 제 개인적으로 눈물의 쿠키인데 오성이 없습니다. 오성이 없고 요렇게만 되어 있어요. 이게 아마 패치 쿠키가 진짜 초창기 때 나왔던 쿠키인데 제가 저거 오성을 가지고 싶어서 현질을 열심히 했는데 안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미에의 파스타, 미에의 파스텔 플라워 가든이라고 하는 아이템도 제가 좀 뽑고 싶었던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저게 오성이 안전님이 주신 공짜 쿠키에서 나왔죠. 그래서 상당히, 상당히 감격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 케첩과 정성 가득 피자 가게 이거 처음 출시됐을 때 진짜 다들 되게 좋아하셨잖아요. 근데 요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자, 그래서 일단 토용 아이템 정리는 다 하긴 했거든요. 일단 토용 아이템 다 끝내긴 했고, 일단 토용 아이템으로 무과금 테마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까 해요. 이거는 그치, 이런 의자 같은 거? 근데 저게 자동차 시트 의자라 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음, 뭐 요런, 하, 이게 좀 고급스러운 의자 같은 거를 제작을 해서 배치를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치, 이런 거, 이런 거, 내추럴 소파 이런 거, 이런 거를 좀 배치를 해가지고 오페라 같은 그런 느낌으로도 한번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된다라고 하면은 무과금 테마로 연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그래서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십일월 달 아직 토용 아이템 기간이 좀 남아있긴 하지만은 열심히 주워서 무과금 테마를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그럼 지금까지 날미호였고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뵐게요. 안녕.